에베소서 1장 3절로 14절까지 같이 봉독합니다. 나눌 말씀은 3절에서 6절입니다. 3절 시작. 찬송하리로다 하나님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께서 그리스도 안에서 하늘에 속한 모든 신령한 복을 우리에게 주시되 곧 창세 전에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택하사 우리로 사랑 안에서 그 앞에 거룩하고 흠이 없게 하시려고 그 기쁘신 뜻대로 우리를 예정하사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자기의 아들들이 되게 하셨으니 이는 그가 사랑하시는 자 안에서 우리에게 거저 주시는 바 그의 은혜의 영광을 찬송하게 하려는 것이라. 우리는 그리스도 안에서 그의 은혜의 풍성함을 따라 그의 피로 말미암아 속량 곧 죄사함을 받았느니라. 이는 그가 모든 지혜와 총명을 우리에게 넘치게 하사 그 뜻의 비밀을 우리에게 알리신 것이요 그의 기뻐하심을 따라 그리스도 안에서 때가 찬 경륜을 위하여 예정하신 것이니 하늘에 있는 것이나 땅에 있는 것이 다 그리스도 안에서 통일되게 하려 하심이라. 모든 일을 그의 뜻의 결정대로 일하시는 이의 계획을 따라 우리가 예정을 입어 그 안에서 기업이 되었으니 이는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서 전부터 바라던 그의 영광의 찬송이 되게 하려 하심이라. 그 안에서 너희도 진리의 말씀 곧 너희의 구원의 복음을 듣고 그 안에서 또한 믿어 약속의 성령으로 인치심을 받았으니 이는 우리 기업의 보증이 되사 그 얻으신 것을 속량하시고 그의 영광을 찬송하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본 말씀 3절에서 6절까지 3, 4분 정도 각자 묵상하겠습니다. 거기까지 보시겠습니다. 에베소서는 1절에서 하나님의 뜻으로 말미암아서 그리스도 예수의 사도가 되었고 하나님의 뜻으로 말미암아 지금 이 서신을, 이 말씀을 쓰고 있다라고 시작을 했습니다. 그 대상들은 에베소에 있는 사람들로 1차적으로 생각할 수 있는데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신실하고 거룩한 자들이다. 그들에게 지금 이 내용을 쓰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시작하는 그들을 향한 인사는 하나님 우리 아버지 그리고 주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은혜와 평강이 너에게 있기를 원한다 라고 인사를 하면서 시작했습니다. 그러면서 처음으로 등장하는 내용이 뭐냐면 찬송하리로다 하나님 하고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그렇게 시작된 3절의 시작 부분은 14절까지 우리가 하나의 문장이다 이렇게 이해를 하고 있습니다. 물론 이제 우리 번역상으로는 중간중간에 좀 끊어지지만 이제 본문을 따르면 전체가 하나의 문장으로 이해를 합니다. 하나님을 찬송하는 걸로 시작합니다. 그러니까 찬송하리로다. 이건 찬양받으실 하나님, 하나님은 찬양받기에 합당하십니다. 뭐 이렇게도 이해할 수 있고요. 혹은 하나님을 찬양합시다. 이렇게 이해하기도 합니다. 뭐 어쨌든 여하튼 본문 속에서 이스라엘 유대인들도 이런 모습으로 이미 구약에서부터 하나님을 찬양했습니다. 찬송하리로다. 주의 이름으로 오시는 이여 호산나 하면서 주님이 십자가를 지시기 위해 예루살렘에 들어가실 때도 무리들은 찬송을 했었죠. 찬송하리로다 하나님, 찬양받기에 합당하신 하나님. 그런데 그 하나님은 어떤 분이신지에 대해서 3절에서 두 가지 관점에서 묘사를 해주고 있습니다. 3절 같이 읽습니다. 시작. 찬송하리로다 하나님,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께서 그리스도 안에서 하늘에 속한 모든 신령한 복을 우리에게 주시되. 그러니까 하나님 어떤 분이시냐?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시다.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유대인들은 그냥 찬송하리로다 하나님 이렇게만 했어요. 근데 지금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서 복음이 이들에게 전달이 되었고 그 예수님이 누구신지 그들 안에 고백이 있기 때문에 예수님과의 관계 안에서 하나님을 다시금 설명합니다. 그런데 그 하나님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시다. 이렇게 설명을 더 하고 있어요. 그래서 하나님만 찬양하는 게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도 함께 이렇게 찬양하는 것처럼 묘사를 합니다. 그러면서 예수 그리스도와의 관계만이 아니라 우리와는 어떤 관계일까에 대해서 이렇게 설명합니다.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에게 하늘에 속한 모든 신령한 복을 주신 분, 이렇게 설명을 합니다. 하나님 아버지는 예수 그리스도의, 우리의 주님이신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이심과 동시에 하늘에 속한 모든 신령한 복을 우리에게 주신 바로 그분이다 라고 하나님에 대해서 소개하면서 찬송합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 3절에서 14절까지의 전체 내용의 핵심적인 요약의 내용은 3절입니다. 그리고 뭐 두 가지로 이제 관점에서 설명을 하기도 하지만, 하나는 그러면 우리에게 주신 신령한 복들, 그 복이 뭘까에 대한 설명이 4절부터 이어지는 것으로 이해하기도 하고요. 또 혹은 그러기 때문에 하나님을 찬양하니까 찬양의 이유가 뭔지를 4절부터 설명하는 내용이기도 해요. 예, 두 가지로 이해를 해볼 수 있어요. 그래서 4절에서 6절까지 첫 번째로 그 안에서 우리를 택하셨다라는 거예요. 택하셨다.
그게 우리에게는 복이다. 또 혹은 그래서 하나님을 찬양하다, 한다. 이렇게 이해할 수 있어요. 그리고 7절에서 10절까지는 우리가 속량을 받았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을 찬양한다. 혹은 그것이 우리에게 복이다. 11절에서 12절까지는 그 안에서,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가 기업을 받았다. 몫을 받았다. 그것이 찬양할 이유이고 우리에겐 복이다. 그러면서 13절, 14절에서는 마지막으로 성령으로 인침을 받았다. 확증을 받았다라는 거예요. 성령으로 확증을 받았다. 그러기에 하나님을 찬양한다. 그것이 우리의 복이다. 이렇게 구분해서 우리가 이해해 볼 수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찬양해야 되는데 그 하나님은 어떤 분이시냐? 우리의 주님이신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시다. 이렇게 시작했어요. 근데 중간에 넘어가면은 뭐가 나오냐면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 삼으시기를 원하시는 하나님의 마음이 오늘 본문 안에서도 드러납니다. 그래서 5절에서는 이렇게 되어 있어요. 그 기쁘신 뜻대로 우리를 예정하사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자기의 아들들이 되게 하셨다. 그러니까 여기에서 자기의 아들들이 되게 하셨다는 것은 양자 삼으셨다는 거예요. 우리가 법적으로 양자를 삼는다라는 개념으로 여기에서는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모든 신령한 복을 주셨다라고 기록해요. 주셨다. 앞으로 주실 거다가 아니라 주셨어요. 모든 신령한 복이라는 것은 영적인 복 이제 이러니까 세상적인 게 아니고 뭐 물질적인 세속적인 게 아닌 어떤 영적인 것 요렇게 이해를 할 수 있는데 좀 다른 각도에서 우리가 좀 이해할 필요가 있어요. 여기서 신령한이라는 것은 성령님을 통하여서 우리 가운데 찾아오게 되는 복을 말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성령 충만함으로 인하여서 근원, 뿌리에 대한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이것이 어떤 성격의 물질적인 거냐, 세속적인 거냐, 흔히 말하는 것은 영적인 거냐, 뭐 이런 차원의 문제가 아니라 어디에서 나온 복이냐라는 것을 설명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그러면 정말로 성격에 대한 부분은 무엇이냐? 하늘에 속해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땅에 속한 게 아니라 하늘에 속해 있는 성령으로부터 우리 가운데 주어진 복이라는 거예요. 왜 그렇게 이해를 하냐면 14절로 넘어가면서 성령으로 우리를 인침, 도장 찍었다라고 했거든요. 성령으로 확증해 주신 것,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을 또 찬양한다고 돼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받는 복은 성령으로부터 우리 가운데 다 찾아오게 되어지는 복이다라는 측면에서 모든 신령한 복, 이렇게 표현하고 있는 것으로 우리가 이해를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주셨는데 어떻게 그게 가능하냐? 그리스도 안에서라고 표현합니다. 3절에서. 그래서 오늘 본문 3절에서 14절까지 안에는 그리스도 안에서라는 이 문구가 11번이나 등장해요. 물론 이제 우리말상으로는 그렇게 헤아리기는 어렵지만 원 본문상으로 보면 11번 등장하는 걸로 우리가 이해할 수 있어요. 굉장히 많이 등장하는 거거든요. 거의 절절마다 다 그리스도 안에서, 그리스도 안에서 이렇게 사용하고 있어요. 어떤 부분은 직접적으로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어디는 그리스도 안에서, 어디는 그 그리스도 안에서, 또 다른 데서는 그분 안에서, 또 혹은 그가 사랑하시는 자 안에서, 다양하게 표현되어 있지만 결국은 그리스도 안에서를 지칭하고 있어요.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가 신령한 복을 받았다라는 거예요. 그리스도 안에서가 어떤 의미일까? 많은 것들을 생각을 해볼 수 있는데 우리가 한 세 가지 정도만 우리가 한번 생각을 해보면 그리스도 안에서라는 것은 일단 그리스도에게 속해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그리스도를 떠나서는 여기서 말하고 있는 하늘에 속한 모든 신령한 복이라는 것은 우리에게 찾아올 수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어야 돼요. 예수 그리스도께 속해 있어야 돼요. 이것을 달리 표현하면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의 모습이라고도 표현할 수 있겠죠. 또 하나는 예수 그리스도께 속해 있으면서 예수 그리스도와 연합했다라는 거예요. 또 하나는 예수 그리스도께 속했고 예수 그리스도와 연합하여 하나 되었다면 그 예수 그리스도를 따라가겠죠. 그래서 계속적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따라가는 삶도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서라는 걸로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근데 오늘 3절에서 14절까지는 가장 핵심적으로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라는 의미를 우리가 좀 더 강조하고 있는 것처럼 보입니다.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 때문에 지금 우리가 신령한 복을 받았어. 그렇다면 그 복은 무엇이냐? 예수 그리스도 때문에 우리가 선택을 받았다는 것이고 예수 그리스도 때문에 우리가 죄사함 속량을 받은 거야. 예수 그리스도 때문에 우리가 기업을 얻었어. 예수 그리스도 때문에 성령으로 인침을 받았어. 확증이 되었어. 라는 얘기를 계속해서 강조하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그렇다면 누군가가 무엇을 어떤 말을 강조한다면 강조하는 이유가 있겠죠? 계속 그리스도 안에서 그리스도 안에서 그리스도 안에서를 얘기한다면 이 편지를 지금 읽고 있고 듣고 있는 에베소에 있는 성도들이라고 한다면 1차적으로 그들에게 지금 무엇을 얘기하려고 하는 걸까? 자꾸 그리스도 아닌 다른 것을 저들이 생각하고 염두에 둔다라고 판단을 했기 때문에 이걸 강조하고 있을 수 있어요. 그리스도 안에서야 지금 너희가 그렇게 거룩한 자들이라고 불려질 수 있는 것 그리스도 안에서 가능한 거야 라는 얘기를 하고 있는 것처럼 보입니다. 그렇다면 자꾸 예수 그리스도를 빼고 자신들의 그 어떤 무언가를 가지고 나는 거룩한 자야, 나는 대단한 자고 나는 신실한 자야, 믿는 자야 라고 혹시 그것을 강조하고 있는 모습은 아니었을까 생각해 보게 돼요.
그래서 다른 게 아니라 그리스도 안에서 너희가 지금 너희의 지금 모습이 있는 거야 라는 얘기를 계속해서 강조하는 것처럼 보입니다. 그것을 오늘 본문 4절에서 6절까지는 뭐하고 연결시켜서 표현하냐면 은혜와 연결시켜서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6절에서는 그의 은혜의 영광을 찬송하게 하려는 것이다 라고 표현하고 있는데, 이것은 이렇게 이해하는 게 조금 더 본문을 바르게 이해하는 게 아닐까 생각합니다. 그의 영광의 은혜를 찬송하게 하려는 것이다. 그래서 초점이 어디 있냐면 은혜에 있어요. 그러니까 은혜를 찬송하려고 하는 거예요. 근데 그 은혜가 무엇이냐에 대해서 6절 앞부분에서는 이렇게 덧붙여 설명합니다. 우리에게 거저 주신 은혜라는 거예요. 우리에게 거저 주신 은혜. 그 은혜를 지금 찬송하게 하려는 거예요. 그러면 그 은혜가 뭘까? 하나님이 거저 주신 그 은혜가 뭘까? 근데 거저 주셨는데 어떻게 거저 주셨냐라는 것을 6절 앞부분에서는 그가 사랑하시는 자 안에서라고 단서를 답니다. 이것은 그라고 표현되어 있는 건 하나님이고요. 하나님이 사랑하시는 자인데 원래 표현대로 하면 이런 거예요. 그가 그러니까 사랑받는 자 안에서예요. 사랑받는 자 안에서. 사랑받는 자는 예수 그리스도예요. 지금 여기서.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에게 거저 주신 그 은혜를 찬송하도록 어떻게 했느냐? 4절 택하셨다라는 얘기. 그러니까 그리스도 안에서를 강조한 이유 결국은 뭐냐면 은혜라는 거예요. 너희가 택함 받은 게 지금 은혜다라는 얘기를 하려고 하는 거예요. 그러면 그들 안에 무슨 생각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은혜 외에 다른 그 무엇으로 내가 지금 하나님 앞에 서 있다라고 착각하거나 오해하고 있을 가능성이 많은 거예요. 그래서 에베소서 2장 7절, 8절, 9절 뒤쪽으로도 넘어가면 무엇을 계속 강조하냐면 은혜를 강조해요. 너희가 그 은혜에 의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얻었다. 이것이 너희에게서 난 것이 아니다. 그러니까 자랑할 거 없다. 행위에서 난 거 아니다. 아무도 자랑하지 못하게 하려고 은혜로 너희를 구원하신 거다라는 얘기를 강조합니다. 이 에베소서 교회 상황들, 또 에베소서만이 아니라 이때 당시에 이쪽 지역의 교회 모습들에 대해서 우리가 단정하기는 어렵지만 대체적으로 에베소 교회 안에 유대인 출신의 그리스도인들이 있고 이방인 출신의 그리스도인들이 있었다라고 이렇게 볼 때, 물론 이쪽 지역은 다 그렇게 섞여 있다고 이해할 수 있어요. 그러면 유대인 그리스도인들은 우리는 아브라함으로부터 혈통을 이어받아가지고 할례도 받은 자들이야. 선택받은 자들이야. 이런 정체성을 강하게 가지고 있었고, 그것을 어떻게 하느냐. 그래서 할례를 받아야만 진정한 하나님의 택한 백성이야 라는 어떤 생각을 계속 가지고 있었던 자들의 모습이 있었어요.
그러니까 계속 이방인 그리스도인들에게 이들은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는다고 해서 믿고 구원을 받은 자로 살아가는데 유대인 그리스도인들이 자꾸 아니야, 의식도 따라야 되고 할례도 행해야 되고 뭐 이런 얘기들이 자꾸 오고 가고 여러 가지 제약 조건들을 얘기하니까 갈등이 일어나요. 그리고 분쟁이 생기고 이들 안에서 자꾸 나누임들이 생기려고 하는 거예요. 그때 뭐가 필요하겠어요? 정말로 너희가 구원받은 것, 선택받은 것은 은혜야 라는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런데 그 은혜는 그리스도 안에서 주어진 거야. 거저 주어진 거야. 그래서 그 은혜를 우리는 찬송하는 거야. 그게 우리에게는 신령한 복이야. 라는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런데 그 은혜를 표현하기 위해서 두 가지 아주 좀 어려울 수도 있는 단어를 선택합니다. 그 중에 하나가 뭐냐면 4절에서 택했다라는 선택이라는 단어예요. 하나님께서 선택하셨다는 거예요. 그리고 5절에 등장하는 예정이라는 단어예요. 미리 정하셨다. 이 두 단어를 통해서 은혜를 드러내고 있고 그 은혜를 그리스도 안에서 너희가 받았으니 하나님을 찬양해라. 그러면서 뒤쪽으로 넘어가면서 그러니까 하나 되라, 하나 되자, 통일되게 하려는 것이다 라는 얘기로 넘어가요. 그래서 사실 이 에베소서 이 본문은 신학적으로는 예정론이라고 하는 어떤 신학의 한 부분으로서 굉장히 근거가 되는 본문으로 제시가 됩니다. 그래서 지금까지도 계속 논쟁이 있고 서로 다양한 입장들이 있는 본문이기도 합니다. 이 시간 그런 것들 다 내려놓고요. 다 내려놓고 본문 안에서 무엇을 얘기하려고 하는지에 집중해 보려고 합니다. 그것은 뭐냐? 오늘 본문이 얘기하려고 하는 것은 은혜를 얘기하려고 하는 거예요. 그리고 지금 대상 오늘 본문 안에는 무슨 내용이 없냐면 구원받지 못하는 자들은 하나님께서 구원하지 않기로 작정하셨다라는 내용은 없어요. 그러니까 믿지 않는 자들, 구원받지 예수님을 믿지 않고 하나님을 믿지 않고 거부하는 자들은 어떻게 하실 것이다라는 내용은 본문에 없어요. 그러니까 초점을 어디 있냐면 지금 1절에 있는 것처럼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신실하고 거룩한 성도들, 그들은 어떻게 이 자리에 있느냐? 우리는 어떻게 해서 이 자리에 있게 되었느냐에 대한 부분을 설명하고 있는 본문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본문을 가지고 뭐 예정하면서 뭐 예정론 이런 것들로 접근해 가는 것들은 다 그냥 내려놓으시고요.
우리 각 본문들 안에서 이 본문을 통해서 말씀하고 있는 부분들에 집중하는 것이 우리가 혼란을 조금 줄일 수 있는 방법이 됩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이 얘기하고 있는 것은 하나님 분명히 선택하셨다는 거예요. 4절에서 창세 전에, 세상을 창조하기도 전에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선택하셨대요. 우리를 선택하셨대요. 그럼 우리라는 건 누구예요? 예, 지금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이들, 신실하고 거룩한 자들, 우리 성도들을 선택하셨대요. 그러니까 우리를 선택하신 거예요. 다른 사람들은 다른 사람들에 대한 얘기를 하고 있는 게 아니에요. 우리에 대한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우리를 선택하셨다는 그게 뭐냐? 은혜라는 거예요. 그래서 왜 우리를 선택하셨는가 했을 때 4절 뒤에서는 그 안에서 그 앞에, 하나님 앞에 거룩하고 흠이 없게 하시려고 우리를 선택하셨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다른 이들은 어떠니, 뭐 믿지 않는 자들은 어떻게 되느니 하는 부분들에 대한 것들을 본문에서 찾으려 하지 말고, 본문엔 그 얘기를 하고 있는 게 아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우리를 지금 하나님 앞에 나와 있는 우리를 선택하셨다라는 거예요. 그게 은혜예요. 은혜로 선택을 받은 거예요. 근데 왜 선택하셨느냐? 하나님 앞에 거룩하고 흠이 없게 하기 위해서 우리를 선택하셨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너희가 이걸 하고 저걸 하고 다른 것들에 마음을 뺏겨서 분쟁하고 서로 다툼하고 하는 일들에 정신을 빼앗기지 말고, 우리를 부르신 이유가 뭐냐? 우리를 선택하신 이유가 뭐냐? 거룩하고 흠이 없는 자, 하나님의 거룩하심과 같이 거룩한 자의 삶을 살아가도록 우리를 부르신 거고 우리를 선택하신 거다. 이렇게 시선을 지금 돌리게 하고 있는 거예요. 시선. 그렇다면 그 하나님 앞에서 거룩하고 흠이 없다라고 했는데 그 하나님이라는 분은 어떤 분이신가에 대해서 조금 더 설명을 하는 부분이 5절로 넘어가는 거예요. 그 하나님은 어떤 분이냐? 그 기쁘신 뜻대로, 그러니까 하나님의 기뻐하시는 뜻을 따라서 했다라는 거예요. 우리를 선택하신 게 그렇다는 거예요. 믿지 않는 자들을 선택하지 않은 부분을 얘기하고 있는 게 아니라 우리 지금 믿는 우리를 선택하신 그것은 하나님의 기뻐하시는 뜻이었다라는 얘기를 5절에서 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를 미리 정하셨다, 예정하셨다라고 하는 거예요. 우리를 예정하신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자기의 아들들이 되게 하셨다라는 거예요. 우리를 양자 삼으시기로 미리 정하셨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우리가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잘나서 지금 이 자리에 있는 게 아니고 에베소에 있는 성도들, 너희가 뭐 유대인이라서 그렇고 뭐 이방인이라 그런 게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께서 기쁘신 뜻을 따라서 너희를 자녀 삼고자 해서 미리 정하신 거야. 자녀 삼기로 미리 정하신 거야. 하나님의 은혜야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그게 지금 선택과 예정, 오늘 본문 안에서 드러나는 선택과 예정의 핵심으로 보입니다. 그래서 궁극적으로는 목적이 뭐냐? 그 은혜를 지금 찬송하는 거야 라고 6절에서 말하고 있습니다.
정리를 하겠습니다. 우리는 어떤 자들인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선택받은 자들이에요. 하나님이 우리를 선택하셨어요. 그것은 하나님 앞에 거룩하고 흠이 없게 하려고 선택하셨어요. 그 선택은 하나님의 은혜예요. 그 은혜만으로도 하나님을 찬양하기에 합당합니다. 그런데 그 하나님 어떤 분이신가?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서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 삼으시기로 작정하셨다는 거예요. 미리. 이미 작정하셨어요. 그래서 우리가 지금 이 자리에 있다라는 거예요. 나의 행위나 나의 공로로 지금 이 자리에 있는 것, 하나님의 자녀가 된 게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를 양자 삼으시기로 이미 작정하신 그 하나님의 은혜로 우리가 이 자리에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기에 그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하자. 그 하나님의 은혜를 찬양하자. 그것이 우리에게는 신령한 복이다 라고 오늘 본문을 통해서 우리에게 다시 한번 말씀해 주십니다. 우리 자신이 서 있는 것, 내가 지금 주님을 믿고 주님 안에서 함께 하나님을 예배할 수 있는 것이 이 놀라우신 하나님의 은혜라는 것을 우리가 잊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그냥 어쩌다가 보니까 내가 이 자리에 있는 게 아니라 이미 창세전에 하나님 우리를 선택하셨다라는 이 놀라운 은혜를 우리가 꽉 붙잡았으면 좋겠습니다. 우리를 자녀 삼으시려고 하는 것은 하나님의 그 창세 전에 이미 청하셨다라는 그 하나님의 놀라우신 은혜 안에 우리가 지금 이 자리에 있다라는 것을 기억하고 하나님을 찬양하는 참으로 신령한 복을 받은 자의 삶을 마음껏 누려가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이 시간 기도할 때 우리가 어떤 자들인지를 다시 한번 돌아봤으면 좋겠습니다. 이미 창세 전에 하나님의 기뻐하셨던 뜻 안에 우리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 우리를 구체적으로 정말로 자녀 삼기 위해 그 예수 그리스도를 죽기까지 내어놓으셨습니다. 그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에 감사하며 그것이 우리에게 신령한 복임을 기억하고 올 한 해도 하나님 마음껏 찬양하며 그 복을 누릴 수 있는 우리가 될 수 있도록 성령 하나님 인도해 달라고 기도하시고요. 여러분의 가정과 삶의 자리 우리 서로를 생각하면서 1, 2분 정도 함께 기도합니다.